네, 안녕하세요. 최프로입니다. 금일 스톰엑스 코인 잡아드릴 건데요. 현재 업비트 기준 영 점 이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오면서 단기 횡보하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최근 스톰엑스 관련해서 문의가 정말 많습니다. 이 코인 거래 유의 종목 지정이 되었는데 지금이라도 매도를 해야 되냐 아니면 홀딩을 해야 되냐 라고 많이 여쭤보시는데요. 자, 지금 업비트에는 횡보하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지만, 자, 빗썸 기준으로는 약 삼십팔 퍼센트 폭등이 나오면서 단기간 큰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빗썸에는 구 원의 거래가 되고 있고 업비트에는 사 점 원의 거래가 되고 있죠. 무려 가격 차이가 두 배 가까이 나기 때문에 빗썸에서 거래하시는 분들은 굉장한 주의가 요망되는데요. 자, 지금 단기 고점 부근에서 매수를 하시기보다는 관망하는 포지션을 들고 가시면서 대응을 정말 잘 하셔야 되고요. 자, 스톰엑스 코인은 오월 십구일자에 유의 종목으로 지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유월 첫째 주에 유의 종목 해제 또는 거래 지원 종료 관련해서 최종 발표가 될 예정인데요. 자, 만약에 거래 지원 종료 발표가 되면 물론 상장 폐지 빔이 나올 가능성이 높지만 이런 위험한 코인에 손을 대시기보다는 아직까지 큰 상승이 나오지 않은 알트코인에 눈길을 돌리셔야 될 텐데요. 자, 최근 비트코인 가격이 역사적인 신고점을 재차 갱신하면서 현재 백구 케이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가격의 신고점 갱신으로 조만간 알트코인 불장이 임박했다고 판단하고 있는데요. 이번 알트코인 불장은 여러분들께 둘도 없는 기회가 되겠죠. 그리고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육십사 퍼센트대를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알트코인들의 변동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수익을 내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원금 손실을 최소화하시는 게 더욱더 중요합니다. 자, 이제 유월부터는 알트코인 불장을 대비하셔야 될 텐데요. 이번 알트코인 불장은 이십일 년 불장과는 다르게 모든 코인이 급등을 하는 게 아니라 선별적인 불장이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최근 아르고 같은 경우는 사월 초부터 해서 저점 대비 천이백 퍼센트 가까이 폭등이 나오면서 단기 불장을 주도했었고요. 그리고 삼월 달에는 이 바운스 토큰이 약 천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오면서 이렇게 선별적인 알트코인 불장이 찾아왔었습니다. 자, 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올해 역대 알트코인이라고 하면 바로 오닉스 코인을 들 수 있는데요. 이 오닉스 같은 경우는 일월 한 달 동안에만 대략 삼 원에서 칠십오 원까지 이천오백 퍼센트 가까이 엄청난 폭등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이 백만 원만 이 오닉스 코인의 최저점에서 매수를 하셨다면 불과 한 달 만에 이천오백만 원을 벌어가시는 셈이죠. 그만큼 알트코인 투자는 단타가 아니라 이렇게 장기 투자 관점에서 접근을 하셔야 되고요. 자, 저 또한 오닉스 코인 매수로 이렇게 단기간에 큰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오닉스 코인과 차트상으로 굉장히 유사하고 조만간 가격 상승이 나올 만한 알트코인을 힘겹게 발굴했는데요. 자, 바로 이 코인입니다. 이 코인 같은 경우도 이 년 동안 매집을 해온 오닉스 코인과는 다르게 무려 이 년 육 개월간 매집을 지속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조만간 폭발적인 가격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고 있고, 대표적인 강세 패턴인 cup and handle 패턴을 완성하면서 최초 상장 당시의 급락분을 어느 정도 만회할 수 있는 대급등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해당 코인 관련해서 종목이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요. 자, 이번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 저희 유튜브 채널에 안 좋은 영향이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공개를 하지 못하는데요. 다만 나는 최근 단세로 손실을 정말 많이 보고 있다, 그리고 수익이 정말 절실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 꼭 잡아가시고요. 자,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육구오 일공사구 번으로 수익, 수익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해당 알트코인 관련 종목 추천뿐만 아니라 매수 타점까지 같이 잡아드릴 테니까요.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이제 조만간 알트코인 불장이 정말 임박했기 때문에 불장 이전에 시드를 만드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스톰엑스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빗썸에서 매매하시는 분들은 현재 김치 프리미엄이 굉장히 크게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이 김프가 한 번에 꺼지면 단기 급락이 크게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빗썸에서는 매매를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상장 폐지 관련 코인은 절대 손을 대지 않으시는 게 야, 말이 안 나오네요. 이게 장기 투자 관점에서 정말 안 좋기 때문에 절대 상장 폐지 코인에는 손을 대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빗썸에는 시총이 오백이억 원이고요. 현재 입금이 중단된 상태죠. 자, 입금이 막혀있기 때문에 업비트와 빗썸 간의 가격 차이가 발생하는 거고요. 그리고 스톰엑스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문의 내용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칠 번이라고 문자 주신 다음에 스톰엑스 관련해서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요. 제가 아는 선에서 신속하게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최근 알트코인 매매로 스트레스 많이 받으신 분들, 그리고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탈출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저희가 제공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스톰엑스 코인 잡아두려고요. 다음에 유익한 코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